헤이 모두들 안녕. 너희 구독했니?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2017년 2월 21일 화요일이죠. 오늘 화요일. 어디? 지방이 왜? 아, 물어 뜯으려고 가져갔나봐. 윌리한테 인형 주면 윌리가 다 물어 뜯을 텐데. 윌리 이건 물어 뜯어도 돼. 자, 그냥 올라갔는데. 자, 오늘 컨텐츠 특별한 달콤 상자 170개 멸망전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여러분들 요거를 제가 많이 모은 이유는 러블리윙이 안 나와요. 이게 진짜 안 나왔어요. 옛날에 이거 러블리윙 뽑으려고 막 몇십만원씩 지르신 분들도 많았거든요. 그래서 그때도 막 안 뽑히는 사람들 엄청 많았거든. 이거 진짜 안 나온대요. 이거 진짜 안 나오는데 내가 모아서 한번 해보고 싶어서 모아와 봤고, 우리 천하님 팬가입 고맙고요. 요거는 여러분들 지금 달콤 상자는 상점에서 팔지 않죠. 이거 상점에서 안 파는데 이거 공원에서 이게 발렌타인 뽑기 일로 오시면 여기서 뽑으실 수 있고, 여기서 뽑으실 수가 있어요. 여기. 자, 여기서 달콤한 상자 한 개씩 해서 뽑으실 수 있고, 요거를 170개 모아온 거예요. 모아온 거고, 자, 요걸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가봅시다. 브금 깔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제일 중요한 건 러블리 윙, 그 다음에 발렌타인들. 발렌타인. 제가 블루는 있는데 핑크가 없어요. 네, 핑크 발렌타인이 없기 때문에 핑크 발렌타인, 그 다음에 러블리 윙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돼요. 둘만 나오면 돼. 나머지는 다 필요 없고, 딱히 다른 거에서 필요한 걸 찾자면은 코인, 타임코인 나와주면 좋고, 타임코인 나와주면 좋고, 러블리윙 아니면 핑크 발렌타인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돼요. 자, 그럼 컬렉션 확인하기 위해서 컬렉션 점수 지금 33089, 33089 지금부터 갑니다. Go! 어씨가 제일 쓸모없어. TR. <laughs> 오, 타임코인! 마음에 들어. 타임코인은 마음에 들어.
음즈. 이거 진짜 TR 엄청 많이, 달콤하트 초콜릿이 잘 나오거든요? 오, 타임코인이 나름 잘 나오는 것 같은데? 오! 뭐임? 헐, 대박! <laughs> 헐, 대박! <laughs> 오! 개빨리 나옴! 헐, 이거 뭐임?
어쩌면 좋아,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.
20개 까니까 나왔어. 이거 안 나오는 거 아니야?
오늘은 위로를 받아야겠어. 두려움 없던 그 시절로 돌아가 보는 거야.
이거 원래 진짜 안 나온다던데?
주여 오늘만은 나와 함께
헐, 뭐야 이거? 1분 42초 됐다고요? 콘텐츠 시작한지?
우리 젊음과 청춘의
아, 이번에 많아? 아, 많아? 아, 진짜요? 아, 나 이거 되게 안 나오던데, 이거. 어쨌든 얻었어. 이뻐요, 이거. 우와, 헐, 대박. 089에서 14, 11점, 42점. 42점이네요. 우선은 여러분들 달콤 상자를 마저 더 까볼게요. 요거 이제 핑크 발렌타인. 핑크 발렌타인까지 갑시다. 핑크 발렌타인까지. Go! 우선 얻고 싶은 건 얻었어. 얻고 싶은 건 얻은 것 같아요. 풀셋 가자. 초코머플러 필요 없고요. 초코머플러 진짜 잘 나온다. TR이 진짜 많이 나오네. 오, 탐코 나올 때마다 너무 좋아. 아따, 이 쌍놈 새끼 이거. 다코마트 초콜릿. 문을 긁어. 자, 지금, 오, 2만원도 나오네. 오. 근데 이거 나름, 오, 야, 이거 왜 이렇게 많이 나오니? 왜 핑크 발렌타인은 안 나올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들죠? 나 타임코인 너무 좋아.
나 블루 발렌타인 여기서 나온 건데? 이번에 까는 거에서. 와, 아우, 씨! 아, 블루는 있어! 아, 나도 지금 패 떠서 좀 놀랬는데. 자, 지금 110개 정도 깠어요, 지금. 옆에 얘 윌리가 자꾸 어슬렁어슬렁 거리는 거여서. 아우, 이 뚱땡이 진짜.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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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방송하는데 방해하고 있어, 씨. 아, 부금이 우울해서 안 나오는 것 같아. 부금이 우울해서 안 나오는 것 같아. 제발, 뜨고 더 이상 안 모으게 해주세요. 달콤 초코 머플러 진짜 잘 나온다. 근데 이게 그 한 번 초코 머플러가 나오면 그 다음에도 머플러가 한 번 더 나오고, 이게 요렇게 생긴 그 200 꽂는 게 나오면 그 다음에 꼭 그게 나오더라. 핑크가 더 좋은 거예요. 야, 머플러 또 나올 것 같아 이제. 와, 씨, 안 나올 건가 보다. 아, 근데 생각보다 윙이 빨리 나와서, 윙이 생각보다 빨리 나와서, 나쁘진 않아요. 원래 이게 갖고 싶었거든? 이게 갖고 싶었던 건데, 발렌타인, 아, 근데 좀 아깝네. 난 핑크 발렌타인이 나오고, 저 윙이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? 아, <laughs> 아, 얘 풀 세트 만들 수 있었는데. 에스펫인가?
얘네. 자, 우리 초아가드가 보내준 거 까볼게요. 탐코 감사합니다. 하! 아, 여기서 나왔어야지. 아씨. 초코 몇 개 남았죠? 40개 도전. 자, 초코 40개 도전. 핑크 발렌타인 채워. 핑크 발렌타인. 제가 원래 900 몇 개 있었으니까 한 200 몇 개 나온 것 같아. 야. 오, 하나 나왔어. 천리니 스티커 하나 감사합니다. 아씨. 오! 두 개, 두 개, 두 개. 개 좋아, 개 좋아. 아. 아니야, 괜찮아. 탐코는 뭐라 할 수 없어. 오! 세 개. 오, 잘 나온다. 잘 나온다. 반지 필요 없어. 이미 창고에도 있어. 아. 핫! 호! 아, 야. <laughs> 그냥 꺼져. 그냥 꺼져, 그냥 꺼져. 진짜. 아, 근데 괜찮아. 근데 기분이 막 나쁘진 않아. 어쨌든 나는 얘를 원했는데 얘를 뽑았으니까 기분이 나쁘진 않고. 그래서 러블리윙은 컬렉션용으로 잘 쓰도록 할게요. 그리고 핑크 발렌타인은 제가 뽑으면 뽑는 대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당장은 아마 안 나올 것 같아. 나중에 뽑아서 천천히 한 번씩 해서 나오면 알려드릴게요. 그니까 윙이 뜬금없이 나와서 좀 놀랬다. 곧 에이션트 2도 되겠네. 그러면 달콤상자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